최근 사황 카이도와 사황 빅맘이라는 최악의 동맹이 탄생했었지만 코즈키 오뎅이 일지에 기록한 대로 다음 시대를 짊어질 강력한 해적들이 신세계로 몰려오며 마침내 카이도와 빅맘을 격파했습니다. 나아가 최강의 생물 카이도와 강철풍선 빅맘을 상대했던 최악의 세대 중 루피와 로우 그리고 키드는 열매의 각성 능력을 사용해 사황 최고 간부급을 뛰어넘는 강자로 성장했는데요. 이처럼 이제는 최악의 세대가 바다의 황제라 불린 사황들과 결전을 벌일 수 있는 해적으로 성장하게 되며 마침내 고대 와노쿠니 지하에서 로드 포네그리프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처럼 두 명의 사황이 무너지게 되자 본격적인 원피스 쟁탈전이 시작되고, 이어 키드는 원피스 쟁탈전에 참전하기 위해 한 남자를 찾기 위한 항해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3선장 모두 로드 포네그리프 사본을 얻게 되며 와노쿠니를 떠난 시점, 그중 최악의 세대 로우는 자신의 로드 포네그리프를 노리고 있던 사황 검은 수염 해적단을 신세계 위너섬에서 만나게 되며 예상하지 못한 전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시각 불의 상처를 입은 남자를 찾기 위해 와노쿠니를 출항했던 캡틴 키드는 마침내 긍지 높은 전사의 나라 엘바프에 당도하게 되었고, 나아가 이번 원피스 최신화에서 사황 샹크스의 오랜 친구이자 거인족과의 우호적인 관계가 처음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이처럼 와노쿠니 부근에서 원거리 공격으로 최강의 패왕색 패기를 발산해 해군대장 아라마키에게 위협을 선사한 샹크스는 열매를 각성한 루피가 실린 뉴스를 보게 되자 원피스를 쟁탈하기 위한 각오를 처음으로 선보였는데요. 그렇게 최강의 해적으로 성장하게 된 루피를 만나지 않고 원피스 쟁탈전에 참전하기 시작한 사황 샹크스는 스핑크스 섬 부근에서 마르코와 헤어지며 엘바프로 이동해 자신의 옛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각 캡틴 키드가 엘바프에 당도하게 되고 이어 샹크스를 따르는 산하해적단과 결전을 펼치게 된 가운데 키드의 소식을 듣게 된 샹크스는 정말로 지금부터 나와 싸울지 아니면 로드 포네그리프를 두고 떠날 건지라는 자신의 생각을 록스타를 통해 전달합니다. 그렇게 바다의 황제 사황 중 샹크스의 전투만이 상세히 공개되지 않은 가운데 마침내 연재 최초로 샹크스의 전투력을 확인할 수 있는 결전이 이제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먼저 샹크스는 이번 원피스 극장판 필름 레드에서 세계관 최강자 중 한 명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지만 연재 초기 그네의 주인에게 한쪽 팔을 뜯기고 나아가 티치와의 전투에서 흉터가 생기는 등 작중 초반 샹크스의 강함에는 많은 논란이 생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구 사황들 중 현상금이 가장 낮았고 최강의 해적 중 상세한 전투가 공개되지 않았지만 최근 카이도가 떠올린 극소수의 강자들 중 샹크스가 있었고, 이어 극장판에선 해군대장 키자루를 상대로 압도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여전히 원작에서는 샹크스의 진짜 강함이 공개되지 않아 샹크스의 전투력이 제대로 측정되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사황 카이도와 빅맘을 상대하며 현상금 30억의 강자로 성장한 캡틴 키드가 엘바프로 당도한 시점 빨간머리 해적단과 결전을 피하지 않는다면 이제 곧 샹크스의 진짜 전력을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일전 키드의 팔을 자른 강자는 샹크스가 아니었지만 만약 최강의 해적으로 성장한 키드가 샹크스와 전투를 시작하게 된다면 마침내 샹크스가 패왕색 패기 발동은 물론 자신의 검 그리폰을 꺼내들 것 같습니다. 먼저 그리스어로 그리프스라고 불리는 그리폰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독수리 머리의 사자의 몸통을 가진 신화 속의 동물이고, 이어 신화 속 그리폰은 신들의 보물을 지키거나 황금을 탐내는 인간들을 벌한다고 하는데요. 한편 샹크스의 그리폰이 미호크와 흰수염이 사용했던 최강명검은 아닐 수 있지만 그리폰의 극강의 패왕색 패기를 두르며 최강의 공격 기술을 사용할 수 있어 최상명검급 이상의 파괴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아가 그리폰의 뜻대로 샹크스가 보물의 수호자라면 어쩌면 루피가 원피스를 찾을 수 있는 라프텔에서 샹크스와 마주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처럼 최강의 패왕색 패기를 지닌 샹크스의 진짜 강함이 공개될 수 있는 가운데 과연 캡틴 키드는 이전 전투와 달리 선장 샹크스에게 도달하며 1대1 결전을 펼칠 수 있을지, 그리고 엘바프로 이동한 샹크스의 진짜 목적이 밝혀지게 될지는 앞으로 전개를 원피스 최신 연재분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